요즘 김치 맛이 영 그랬어요, 이모?
영 그랬어. 아이고.
손님들도 그래요? 김치 맛이 변했다고?
아우야, 그만 썰자. 몸은 그 정도면 충분하다.
그럴게요.
응.
배추가 부실했던 건 아니고요?
대충 문제가 아니야. 하루 이틀 장사해. 순이 엄마 입맛이 갔어.
아줌마 몸이 많이 안 좋아지셨나?
나이 먹으면 입맛이 살짝살짝 가기도 하지만 갑자기 당뇨와 늙은 남편까지 엉뚱하게 바람나. 정신이 영 딴 데 있었지 뭐.
그랬구나. 아줌마 속상하셨겠네.
아니 새벽 대바람부터 이게 무슨 일이래? 아니 순이 엄마 출근하면 시작하시지.
딱 이 맛이야, 이 맛이냐. 응? 아유, 요렇게 맛을 냈어야지. 야, 너도 한번 맛 좀 봐라. 그치? 이 맛이지?
와, 진짜 이모!
<laughs> 알른이 죽는다 그랬고 내 손이 내 면이라 그랬다. 응? 좀 가르쳐서 이제 좀 써먹을 만 했더니 영 글렀어. 손님 다 떨구겠어.
아유, 그래서 이렇게 새벽부터 움직였어요?
어째 그럼 내 몸뚱이 하나 편하자고 손님 입에 꾸역꾸역 맛없는 거 먹여? 보쌈집 40년을 허투루 보지 마라.
아이, 어제 진작 말씀하시지. 아, 일찍 깨서 도왔으면 좋았잖아.
며느리도 못 믿어 이제. 늘쩍늘쩍 나만 시켜. 김치는 당분간 내 차지다.
<laughs> 아니, 나도 없는 며느리가 언니가 어딨어?
응?
<laughs>
<laughs> 그러게 말이다. 난 내가 처녀라는 걸 자꾸만 잊어먹어. <laughs>
아, 얘, 너 출근 안 해?
어, 맞다. 예, 김치 좀 싸주래. 너 김치도 챙겨갈 거지?
제가 챙길게요.
그래. <laughs>
에이구,
왜 또?
뭐 이쁜 시엄마라고 바리바리 해다 바치는지.
하나마나 입만 아픈 소리. 오늘 생신이래잖니.
그러게요. 에휴.
웬일로 벌써 깼어?
목이 말라서. 간장게장 맛있게 됐더라. 네가 했니?
이걸 먹었어?
어젯밤에 술 먹고 들어왔는데 배가 너무 고프길래 냉장고 뒤졌더니.
아, 너무한다 진짜. 아, 이거 어머님 갖다 드릴 거란 말이야.
왜 화를 내니 너는? 치사하게 먹을 거 가지고?
아, 못 살아 내가. 얼마나 먹었어?
야, 넌 피 같은 네 언니가 먹은 게 그렇게도 아깝냐?
누가 아깝대?
몇 개 먹었다 어쩔래?
아, 요즘 철이 아니라서 비싸길래 몇 킬로 사지도 못했단 말이야.
냉동게 있잖아. 아무렇게나 해다 주면 되지. 그걸 꼭 그렇게 비싸게 주고 뭐하러 생계를 사니? 그리고 그 아줌마는 돈도 많고 집에 일하는 사람도 있으면서 왜 뻑하면 너한테 이거 해와라 저거 해와라 그러는데?
뚜껑 몇 개나 먹었어?
5개!
아, 못 살아 내가. 아, 어쩐지 어쩐지.
야!
뚜껑만 먹었지 또.
내가 꼭 뭐 뚜껑만 골라서 먹었다기보다도 그냥 먹다 보니까 그게 맛있더라고.
아, 시끄러. 언니 때문에. 아, 이거 다른 것도 다 덜어내야 되잖아.
덜긴 왜 덜어? 몇 마리 못했다면서.
양은 10마리쯤 되는데 뚜껑이 3개면 어머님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?
앙큼한 년. 맛있는 건 지가 다 골라 먹고 꽃게 찌끄러기만 가져왔구만. 그러시겠지. <laughs>
아, 못 살아 내가 언니 때문에.
야야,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퍼줘봐. 밥 한 공기랑. 맛있더라야. 먹자. 벌써 나오셨어요, 아버지?
또 뛰냐?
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요. 다녀올게요.
적당히 해라. 차 조심하고.
네, 아버지.
출근 안 늦어?
준비해야지 이제.
퇴근하고 들어와서 가져갈 거지?
큰언니한테 미리 부탁했어. 언니가 움직여준대. 이거 식당 냉장고에 넣어둘게요.
아이 그냥 둬. 내가 할게. 너 어서 저 출근 준비나 해. 응?
가자미 식혜랑 나물은 넉넉하게 우리 식구들 먹을 것도 따로 해뒀어요. 아, 큰언니랑 형부 저녁 때 집에 와서 식사하기로 했고.
어 그래? 너 형부 가자미 식혜 좋아하지? 잘했네. <laughs>
둘째 언니가 밤에 간장게장 다 퍼먹은 거 알아요?
나도 먹었다?
엄마.
네 시엄마 꼴보기 싫어서 은실이랑 나랑 다 퍼먹었다. 왜?
엄마.
아이고 어서 출근 준비나 해 얼른.
네.
예, 은주야.
네.
아니다.
미안해요, 엄마.
뭐가 미안해? 남편 죽어서 미안해?
엄마.
아 얼른 출근 준비해.
우리 세종이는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로 좋아? 엄마. 이 다음에 커서 장가가도 엄마만 이쁘다 할 거예요? 응. 장가가는 게 뭔지 알아?
몰라. 아 이뻐라 이뻐라. 자,
들어가 얼른.
엄마 안녕.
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직접 오셨네요.
아, 예, 모처럼 시간이 돼서요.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세종아, 이따 봐.
큰애는 어제 몇 시에 들어왔어요?
11시쯤이요.
작은 애는?
바로 그 전에요.
응. 식사 준비해줘요.
네, 사모님.
네.
어제 좀 늦었니?
예, 후배들하고 모임 있었어요.
그래, 좀 만나고는 있어?
누굴요?
정 원장님 내 둘째 닥터 정 말이다.
아, <laughs> 난 또.
아니, 그만한 자리가 어딨어. 몇 번이나 만났어?
엄마.
아, 결혼하고 친해질래?
두 번 본 여자랑 무슨 결혼을 해요?
두 번?
요즘 좀 바빴거든요.
아니, 얘 네가 선본 지가 언젠데. 야, 두 번 만났다고?
안녕하세요, 아주머니.
예, 식사하세요.
아니,
네, 감사합니다.
아니, 뭐가 그렇게 바쁜데 네가? 어? 3년 차가 뭐가 바쁘냐고?
안 드세요? 저 지금 기다리는데요.
밥맛 없다. 먹어라.
예.
민우야.
달량 좋다. 된장찌개 죽입니다, 아주머니.
많이 드세요.
민우야.
민철이 또 차 바꿨어요?
어?
걔 요즘 얼마나 벌어요? 월급도 올랐나?
아니, 차 샀어 또?
어제 들어오다 보니까 집 앞에 못 보던 차가 있던데? 저 월급 좀 올려주세요, 이사장님.
결혼해. 올려줄게.
사랑한다, 아가. 출근해.
차 바꿨더라?
봤어? 이쁘지?
상혁이가 월급 많이 주냐?
너 또 차 바꿨니?
수술을 내가 얼마나 해야 되는데 한 달에 매출 2억 이상은 올려주잖아 내가.
<laughs> 매출?
또 차 바꿨냐고.
아줌마 밥 주세요 저.
네.
아니, 대체 쟤는 누굴 닮았다니?
상혁이가 칭찬 많이 해요. 수술은 귀신이래요, 저 녀석.
닥터 정한테 전화 꼭 해. 오늘은 데이트 좀 하고.
병원에서 봬요.
그만한 집안에 그만한 여자에 드물어. 예, 얼굴이 빠져. 뭐가 빠져? 어?
형 따로 여자 있는 거 아니야?
그럴 재주나 있었으면 좋겠다.
이혼할 때 충격이 컸나? 아, 왜 여자를 안 만나?
아, 뭐 좋은 얘기라고 꺼내. 시끄러, 밥이나 먹어.
시상식 하실래요, 엄마?
아이.
<laughs> 맨날 해도 맨날 속아요?
이 선생님은 무슨 팔이 그렇게 길어요?
아니, 은주 씨가 둔한 게 아니라 제 팔이 길어요?
작정하고 장난을 치는데 어떻게 안 속아요?
저 녀석. 아, 은주 씨?
나오셨어요?
봤죠?
안녕하세요, 형수님.
네. 피곤해 보여요.
네, 선배 잘 둔 덕이죠.
야, 내가 1년차 때는 집에도 못 갔어야.
나도 지금 목욕탕 가서 씻고 오는 길이거든요.
다 그런 거야, 임마.
왜 때려 그래요, 형? 아참, 형수님, 경아한테 얘기 들으셨어요?
무슨 얘기요?
뮤지컬 보러 가자고.
아니요, 아직.
형도 같이 가요. 내일 저녁 시간 되죠?
누가 나오는데?
경아 동생이요.
<laughs> 재밌겠네.
재밌겠다, 야. 가자.
예. <laughs>
여기 굴 좀 더 주세요.
아, 예. 동구가 여기 굴 좀 더 내드려라.
예, 아, 예, 예. 저 김치 좀 더 내드리라, 은구야. 예, 아버지. 아, 예, 예. 알겠습니다.
아유. 네. 아유, 맛있게 드셨어요? 네, 아이고, 너무 맛있어요. 아이고, 고맙습니다.